예, 전국에서 활동 중이신 파란천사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서울시 강서구, 어, 강서구의 대외협력위원장으로 활동하실 우리 변제덕 위원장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전국에 있는 우리 임원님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서울시 강서구에서 나눔의 봉사를 열심히 하고 있는 변재덕입니다. 저는 이, 저, 오늘 임명장을 받아가지고 더 나은 봉사활동을 하기 위해서 여기에, 예, 오늘 위원장으로 임명을 받았습니다.
예, 예, 아유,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이제 평소에 우리 변제덕 위원장님께서는 아, 열심히 지역을 위해서 봉사를 꾸준하게 해오시는 걸 지켜보아왔고요. 그동안에 쪽방촌에 계시는 분들을 많이 도와주셨죠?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도 그냥 트럭을 직접 운행하고 다니시면서 물품도 나눠주고 이렇게 있는데, 예, 우리 변제덕 우리 위원장님께서 그동안 쪽방촌 어르신들 나눠주면서 또는 강서구에서 어려운 사람들을 상대하면서 느꼈던 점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저는 쪽방촌에서도 봉사를 음.
음.
지금 현재도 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강서구에서 소외되신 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그 야채와 모든 것을 갖다 나눔의 봉사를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또 제가 예, 강서구에서 에, 봉사자만 해서 한 사십 명이 됩니다.
예.
그분들도 열심히 봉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디 가나 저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많고 이 봉사를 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하루하루 정말 기쁨이 내 몸에서 그냥 솟아나는 것 같아요.
예. 음. 예.
그래서 이게 또 오늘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임명장을 받고 보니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예.
소외되신 분들이 너무 많은데 저는 강서구에서 앞으로 보다 나은 봉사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뭐 평소에 이렇게 우리 변제덕 위원장님처럼 아, 지역에 열심히 봉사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어려우신 이웃들에게는 큰 힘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네.
어쨌든 저희 재단에서는 우리 파란천사 위원장을 통해서 어, 대한민국의 빈곤계층을 모두 회복해 보자는 게 저희 파란천사 운동이니까 서울시 강서구에 있는 빈곤계층의 어려운 분들, 이분들의 근본을 해결하는 역할도 우리 변제덕 회장님께서, 위원장님께서 도맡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잘하실 수 있죠?
예, 그럼요.
예, 예.
저를 믿어주십시오.
저는 어느 누구든지 이렇게 오신 분들에 한해서 정말 기쁨으로 이렇게 모든 것을 나눔의 봉사를 하고 있으니까요.
예. 예. 네.
모든 분들이 저에게 와가지고 모든 것을 또 이렇게 항상 가져가시고 어려움이 계시고 모두 하신 분들은 저에게 언제나 연락을 주셔서 예, 항상 저하고 같이 늘 같이 있기를 바랍니다.
음. 음. 예. 아유, 든든합니다.
네.
든든하고 어쨌든 지역에 또 이제 우리가 강서구에도 동이 많이 있으니까 그 각 동별로 또 분야별로 같이 활동하실 위원장님들이 또 다 세워져야 되니까 그 같이 봉사활동하실 파란천사 위원장도 우리 변제덕 위원장님께서 다 좀 세워주십시오.
네. 네. 네, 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그럼 저희는 이제 변제덕 위원장님 믿고 어, 기다리겠습니다.
예.
자, 우리 그럼 강서구 화이팅하고 마칠까요?
네. 예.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임명장 성명 변제덕, 귀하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파란천사 서울시 강서구 대외협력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팔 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이사장 동창희.